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떤 공명현상, 공명현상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려 합니다. 어떤 열정의 공명현상, 어떤 행동 방식의 공명현상, 어떤 목표에 대한 공명현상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고 싶습니다. 일본에서 연구를 했는데 어떤 작은 섬에 원숭이들이 살았다고 합니다. 그 원숭이들은 이렇게 털어서 고구마를 먹는 그런 습관을 가지고 있어서 고구마를 다 털어 먹었다고 합니다. 근데 한 살 반밖에 안 된 원숭이가 어느 날 고구마를 물에 씻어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떤 원숭이들이 좀 따라서 하고 또 따라서 하고 하다 보니까 그 원숭이들 몇백 마리가 그걸 따라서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그 섬에 도무지 올 수 없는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섬에서 단 한 번도 씻어 먹지 않던 그 원숭이 어떤 군락이 있었겠죠. 근데 이 원숭이들이 처음에 말씀드린 그 원숭이들이 씻어 먹기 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들도 씻어 먹기를 시작했다는 거죠. 교류가 있을 수 있는 거리가 절대 아닙니다. 시간적으로는 굉장히 근소한 시간의 차이였고, 그래서 이거는 정말 이해되지 않지만 어떤 그 행동 방식 또는 어떤 생각, 열정에 대한 공명 현상이다 라고 표현을 해 놓았더라고요. 어떤 100마리, 100명 정도의 어떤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같이 하고 주장을 같이 한다면 그들과 접촉하지 않은 그들에게도 이것이 전달되어진다는 거죠. 전 이 말을 처음 접했을 때 머리가 쭈뼛 서더라고요. 내가 원하는 어떤 목표, 한 달의 매출 목표, 어떤 내가 생각하는 어떤 이념들을 내가 믿고 나를 따르는 사람이 100명만 된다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세상을 변화를 우리는 원하지 않습니다. 식당 사장님들이 세상의 변화까지 원하시나요? 그렇지 않죠. 우리 가게가 좀 잘 되길 변하죠. 우리 가게에 몇 명이 오면 잘 되는 것일까요? 하루에 100명, 200명, 300명, 400명 원하시는 목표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 300명 정도 변화시키려고 하면 그냥 정말로 사장 그 자신 먼저, 그리고 이 가게를 정말 아끼는 한 10명 정도의 그걸 영업세계에서는 키맨이라는데, 이 가게를 정말로 아끼고 도와주고 잘 되길 바라는 그런 분들 10분만 있으면 300분 정도는 금방 하루에 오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모든 시작은 하나에서 시작합니다. 사장님 스스로가 나의 목표를 세우고 목표를 믿고 그 목표를 위해서 나아가실 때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이 공명현상이라는 그 말을 믿으시고 한번 여러분께서 믿으시는 것들을 꾸준히 진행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